다이어트 최악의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게. 뭐든지 할 거면 혼자만 따라하지 말고 전문가와 상의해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 첫 번째 최악의 방법은 굶기야. 내가 어린 시절에 이따금 굶어본 적이 있는데 그랬더니 오히려 체중이 더 늘었어. 우리 몸은 영양분이 필요한데 그걸 빼앗으면 오히려 지방을 저장하려고 애를 쓴대. 건강이 최고야. 건강을 생각하면서 다이어트 해야지. 두 번째는 급격한 운동이야. 요즘 유행하는 빠른 다이어트 운동이 있지? 근데 그건 너무 급격해서 몸에 이상을 줄 수 있어. 운동도 점진적으로 조절하고 몸의 반응을 들어봐야 해. 세 번째는 신기하고 이상한 다이어트 식품을 먹는 거야. 뭔가 신비로운 식품에 돈을 투자하기 전에 영양 성분을 확인해봐. 괜히 돈만 날리고 끝나면 진짜 최악이지. 마지막으로 자율식 습관을 버리는 거야. 우리가 먹는 음식은 생활 패턴이나 감정과도 관련돼. 그래서 단기적인 다이어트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식습관을 찾는 게 더 중요해.